이거 이기면은
네.
뽀뽀.
어, 어. 어, 잠깐만. 이기면 안 되잖아, 생각해볼까.
일로 와요.
아, 아니요, 괜찮아요. 미안해요.
일로 와.
아! 맵도 바꿀래요?
맵도 바꿀까요? 저희 헤이븐이에요, 헤이븐.
몰라. 헤이븐 버스 부탁합니다.
헤이븐.
아, 괜찮아요. 여기 플레이 있거든요? 아, 플래티넘이 해주겠지 뭐.
여기 블루밍님도 플래티넘이네. 와.
플래티넘 2명이나요, 우리 팀에.
우리 불주먹님도 플래티넘인데? 오.
플래티넘 3명이네.
와, 우리 근데 아이언은 누구지?
<laughs> 아이언 누구래?
운반자가 처치됐다.
어? 난 못할 것 같아.
화이팅, 달새님.
난 퍼플 이길 수 없어요.
이거 이기면은
에.
뽀뽀.
어, 어. 어, 잠깐만. 이기면 안 되잖아, 생각해볼까.
일로 와요.
아, 아니요, 괜찮아요. 미안해요.
일로 와.
아!
오케이, 좋았어요. <laughs>
아, 네, 어떻게 해야 되니? 감사해야 되니? 뭘 어떻게 해야 되니? <laughs>
감사해야죠.
너 너무 좋아요. 보여줘, 너구리. 너구리 지면은, 달새.
그건 좀 심했다.
<laughs> 아, 진짜. 오.
난 달새님 되게 싫어.
네.
달새님 너무 좋지.
어, 예. 아, 그 스파 정답 누구냐, 진짜 왜 안 먹는 거야?
달새님, 자, 먹어. 먹어.
뭐야?
<laughs>
아유, 맛있다.
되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슥슥 해서. <laughs> 어머나.
응? 어?
이거 지면 뽀뽀.
악당 녀석.
<laughs>
미친놈들, 진짜. 씨. 그 왜요? 지 버튼? 어? 아! 아, 뭐야, 내. 야!
한 명 남았습니다.
후.
여기 있다. A 커넥. 아, 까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달새님 이겨줘.
어.
<laughs> 야, 야이, 야이.
미친, 야! 아, 뽀뽀 미친놈 아니야, 이거. 아, 그만.
<laughs>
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달새님, 그거 못 잡아준
에? <laughs> 아, 분명 봤는데.
이거 이기면은 10만원 콜돈 하겠습니다.
아, 진짜.
북직, 북직.
없는데. 아, 내 눈뽕.
나이스.
이쪽이야.
아니, 그만.
<laughs>
<laughs>
해산물이면은 뭐야, 왜 뭐야.
아, 저 포포, 아, 포포 짜증나게 하네. <laughs>
<laughs> 한 발도 못 맞춘대요.
야! 먹었어요. 저기요.
달새님 눈에 햇빛 떴어.
감사해요. 아, 잠깐만. 이건 아니지. 아, 진짜.
역시 달새님 머리 빛난다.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아, 진짜.
야, 눈부시냐?
너무, 너무 쉬웠다. 라고 하면은 난 꼴등이지.